재료연구소장님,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요새 인사도 좀 달라졌죠?
예, 예,
악수 안 하고. 예, 반갑습니다. 아, 잘 지내셨죠?
예, 예. 저도 그렇고 우리 시장님도 그렇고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인사를 해서인지 더 반갑고 새롭고 친근감이 느껴지네요. 예,
맞습니다. 그 오늘 뭐 여러 가지 여쭤봐야 되는데 도사님한테 여쭤봐야만 <laughs> 정확한 답변이 나온다 해서 오늘 소장님을 도사님 복장으로 모셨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실례합니다. 여기가 창원에 대해서 뭐든 물어보라는 무엇이든 물어보삼 집입니까?
네, 어서 오세요. 무엇이든지 물어보삼집입니다.
어? 우리 시장님 아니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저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도사님, 소장님도 계시거든요. 인사 한번 나누시죠.
반갑습니다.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근데 우리 시민분은 어디 사시는 누구실까요?
아, 예, 저는 마산 회원구에 사는 가람이 아빠입니다.
아, 그래요. 가람이 아빠. <laughs> 가람이 아빠 오늘 무슨 궁금증이 있어서 무엇이든 물어보삼 집에 오셨나요?
예, 저희 동네 보니까 현수막이 재료연구소 원성격을 축하합니다 하는 현수막이 엄청 많이 붙어 있던데 그게 뭔지, 원성격 되면 뭐가 좋은지 그런 게 여쭤보려고 왔다 아닙니까?
예, 우리 소장님.
예.
소장님이 뭐 직접 설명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첫 번째 질문. 재료연구소가 어떤 곳인가요?
그러면 우리 자동차에 빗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수출품인 자동차의 재료는 무엇일까요?
뭐 차에는 유리도 있고, 예.
예.
타이어 만드는 고무도 있을 끼고, 그다음에 세라믹 같은 거 있을 거고, 쇠도 있겠고.
예. 예. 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배를 만든다거나 기계를 만들거나 자, 항공기를 만들 때 어떤 것을 만드는 그 바탕이 되는 재료들, 그 소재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또 시험 평가하고 기술 지원하는 곳, 우리나라 유일의 소재 종합연구기관 재료연구소라고 합니다.
우리가 소재 산업의 중요성이 정말 더 커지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뭐 소재, 재료 이런 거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또 다 잊고 지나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국민들 모두의 가슴에 분노를 차오르게 했던 일이 있었거든요.
예, 예.
작년에 일본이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조치를 했는데 흔히 그 화이트리스트 배제 그랬는데 소장님, 재료연구소는 사실 이제 그동안 독립된 기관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 한국기계연구원의 부설 재료연구소였거든요.
예.
그래서 뭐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달라지겠죠, 이래 되면.
예. 쉽게 생각하면 단과대학만 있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게 종합대학으로 바뀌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한국이 우리 소재 분야는 이제 세계 한 사 위 정도 되는데 이게 부설로 있다 보니까 예산이라든지 인력이라든지 연구의 자율성 등이 한계가 있었습니다. 제한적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단과대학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이와 같이 이제 원승격을 통해서 종합대학으로 크게 됐다는 것이고요. 그것은 많은 연구를 할 수 있고 더 깊은 연구를 할 수 있다는 그러한 환경 조성을 해줘서 그러한 한계를 타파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사월 이십구일 날 국회 본회의 밤 열한 시 이십사 분인가요?
이십일 분이요.
아, 이십일 분이었죠. 예. 원승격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우리 소장님이 제일 고생하셨지만, 예.
아, 우리 시장님도 많이 도와주셨어요. 예.
저도 발에 땀이 나도록 뛰었고, 우리 소장님은 발에 땀만 난 게 아니고 손에 지문도 다 없으시죠. 얼마나 인사를 많이 다니시니. 청와대, 국회, 뭐 저도 많이 다녔지만 우리 소장님 정말 많이 다니시고 했는데 저뿐만 아니라 우리 시민 다 함께 해주셨고요.
예. 예.
우리 소장님께 감사도 드리는데 예, 쓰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정말 우리 창원시와 우리 창원 시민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노력이 다 모여가지고 정말 우리가 큰 일을 해낸 것 같습니다.
또 좀 전에 우리 시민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두 번째는 그러면 승격이 원으로 되면은 좋은 점이 뭔지, 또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는지, 이게 두 번째 질문이거든요.
예.
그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자, 중요한 것이 재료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확장성, 더욱 많은 연구를 할 수 있다는 확장성하고요. 두 번째는 여러 기관에 나눠 있던 재료 연구를 한꺼번에 모을 수 있는 어떤 컨트롤 타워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컨트롤 타워가 창원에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이 소재 강국이 되고 우리 창원시가 소재가 강한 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창원 시민들한테는 뭐가 더 좋은 긴데요?
우리 창원은 기계산업의 메카죠. 이 기계산업의 완성도를 높이려면은 전통 기계산업과 더불어서 이 소재산업이 이 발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재산업과 전통 기계산업이 함께 발전을 해나간다면 신제조 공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러한 신제조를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신소재들이 필요하게 되고요. 우리 한국기계연구원의 신소재 개발로 창원의 전통기계산업은 더욱 경쟁력을 갖게 되고 우리 재료연구원의 노력으로 이제는 그러한 융합된 발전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창원은 세계 삼 대 첨단 소재 산업의 중심 도시로 도약할 것으로 기대되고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그러한 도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소장님 말씀 들어보면은 지금은 세계 사 등쯤 하고 있는데 재료연구소가 재료연구원이 되면은 곧 세계 삼 등이 되고 또 이어서 세계 이 등도 될 수 있고 궁극적인 목표는 일, 이 등을 늘 다투는 그런 게 되겠다.
그렇죠.
그런 말씀이죠.
예, 예,
예, 사 등하고 일, 이 등하고는 또 좀 다르죠. 그리고 지금 창원시에서는 저희들이 진해 첨단 연구단지, 옛날 그 육군대학 부지거든요. 거기에 저 제이 재료연구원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어, 연구기관, 벤처기업, 그 다음에 기업연구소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는 첨단 소재 실증화 단지를 이렇게 조성하고자 계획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그 안에 뭐 우수한 인력들이 또 채용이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일자리가 더 많이 만들어질 거고 실제로는 한 십 조 이상의 그런 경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재료연구소 원성격 되면 창원이 대박다네요. 대길이 아닙니까? <laughs> 야, 지금 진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창원을 위해서 이거 꼭 필요한 일이네요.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그러면 궁금증은 다 해소되셨나요?
예, 아, 속이 시원합니다. 이제 제가 주위에 가가지고 재료연구소 원성격 되는 거 설명하고 댕길게요. 고맙습니다.
예, 우리 소장님께서 마지막으로 또 어떠셨는지 한 말씀 주시죠.
예. 자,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원승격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우리 창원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어깨가 더 무거워지는 느낌도 좀 듭니다. 그러나 기쁘게 우리 함께 소재가 강한 도시 함께 만들어 가시죠.
고생하이소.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우리 도사님 감사합니다.
예.
<laughs>
시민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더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무엇이든지 물어보삼 항상 방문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창원시의 궁금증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소장님, 끝인사 함께 해주시죠. 무엇이든
물어보삼!